안녕하세요. 다원교육에서 개포고 1학년 수학을 맡게 된 강민정이라고 합니다. 우선 개포고 수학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문항수는 물론 21에서 22 왔다 갔다 할 때도 있지만 객관식 15, 단답형 넷, 서술형 2문항 정도 보통 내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가장 큰 특징은 서술형이거든요. 서술형 2문항밖에 안 되는데 배점이 20점이나 돼요. 그래서 각 문항 10점씩으로 배점이 굉장히 높아요. 이거 두 개 틀리면 그냥 80점부터 시작을 내려가는 건데, 그래서 별도의 서술형 연습이 되게 필요한 학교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서술형이 없는 막 서답형만 있는 학교들도 있고 되게 굉장히 많이 다른데 여기는 서술형을 특별하게 신경을 따로 써줘야 된다라는 첫 번째 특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냥 이렇게 개포고 시험지를 보시면 대부분 학평, 모평들로 되게 흔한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는 해요. 다 어디서 많이 본 문제인데? 라는 느낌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요, 학교 프린트 연계율이 굉장히 높아요. 보통 학교 프린트가 적을 땐 한 20문항, 많을 땐 한 40문항 정도 나와요. 한 번의 시험에 있어서. 그런데 그거에 정말 거의 다 거기에 있는 문제들로 냈구나라는 게 보일 정도로 비슷한 문제들로 많이 냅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이제 그냥 프린트만 그럼 보면 될 것 같잖아요. 다른 학교에 비해 이 학교 프린트가 굉장히 늦게 나오는 편이에요. 제가 작년에 이제 연합반 하거나 했을 때도 너네 아직도 학교 프린트 안 받았니? 매번 이렇게 물어볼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게 늦게 나오다 보니까, 근데 늦게 나오는데 문항수는 적지만 그게 또 쉽지도 않아요. 되게 하나를 완벽하게 숙지하는데 오래 걸리는 문항들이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가서 대비해야지 하면은 조금 늦어요. 그래서 사전에 미리 연습해보는 것. 작년 프린트 기준으로라도 사전 연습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프린트가 나오자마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거 할 때가 아니라 정말 그 프린트 변형 문제만, 숫자 변형도 해보고 조건 변형도 해보고 그거에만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게 개포고 시험에 내신에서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개포고 수학 시험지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라는 걸 알았으니 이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서술형 대비입니다. 일단 서술형 문항을 되게 단계별로 작성하는 거를 학생들이 굉장히 못해요. 중학교 때까지 그런 연습을 해본 적이 없고, 그리고 뭐가 필요하고 뭐가 불필요한 식인지 애들이 구분조차 못합니다. 이걸 정확하게 알려줘야지만 학생들이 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그거를 좀 정해줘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간혹 이제 서술형 말고 객관식으로 빨리 푸는 방법만 익히는 경우가 많아요, 학생들이. 근데 그거는 감점 요인이 분명히 있어요. 개포고 같은 경우 서술형 배점이 크다 보니 감점을 되게 많이 쉽게 잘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떤 거를 써야 되고 어떤 거를 안 써야 되는지 그걸 알려주는 게 첫 번째로 돼야 하고, 그 다음에 객관식으로 빨리 푸는 방법으로 했을 때, 교육과정 외적인 내용으로 했을 때 이건 서술형에서 쓰면 안 돼. 그거를 또 다시 한번 짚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첫 번째 서술형 대비를 해야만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학평 사전 연습인데요. 지금 현재 대부분 대치 학교들을 보시면 학평 변형 문제 출제율이 되게 증가하고 있어요. 그렇기는 하지만 가끔 이제 EBS 올림포스 고난도라던가 자기네 자체 부교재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또. 그럼 그런 데 거는 사실 지금 개포고라면 풀 필요가 없거든요. 그거에 관련된 그 학평 변형 문제들로 구성된 학교들의 기출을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평 문제집, 지금 사전에 미리 푸는 게 중요한데 뭐 여러 가지 문제집이 많잖아요. 뭐 자이스토리, 마더텅 많은데 제가 작년과 프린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대부분 마더텅에 있던 문제들이 거의 없던 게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지금 저희 반 연합반 같은 경우도 개포고가 된 친구들은 마더텅 꼼꼼하게 풀리고 있어요. 사전 연습을 조금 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작년 학교 프린트 기준으로 연습을 해보는 게 또 다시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작년 거 제가 매번 애들 받을 때마다 스캔을 다 해놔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변형 문제들도 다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전 연습이 되게 필요하다가 두 번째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전 연습을 하고 이제 학교 프린트가 나오는 즉시, 그때 진짜 다른 거 다 스톱이에요. 그냥 학교 프린트만 봐야 되거든요. 문항수가 적지만 말씀드렸듯 그걸 완벽하게 이해를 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학교 프린트는 이제 완전 기계적으로 잘 풀어도 변형이 됐을 때, 조건이 달라졌을 때 이게 완벽한 이해가 되지 않았으면 틀리기 때문에 그 남은 기간은 정말 그거 프린트 변형만 집중적으로 완벽하게 연습을 한다가 저의 이제 수업의 방향성이 되도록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할 텐데 지금 말씀드린 뭐 시험지 분석, 뭐 부교재 모의고사 뭐 그런 변형, 뭐 여러 가지 조건 변형 이런 거는 다 저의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걸 학생들을 어떻게 하게 만들까가 사실은 메인 이슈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어떻게인 건데 가장 많이 듣는 말인 것 같아요. 시험 보고 나서 아, 아는 문제인데 봤던 문제인데 틀렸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원인 크게 저는 세 가지로 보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시간 부족, 두 번째 이해를 못한 경우, 세 번째 계산 실수예요. 이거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첫 번째 이제 시간 부족이거든요. 사실 이제 중학교 때까지는 뭐 시간이 부족해 보거나 압박감을 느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을 거예요, 학생들이. 근데 이제 고등학교, 아, 게다가 나 이제 고등학생이고 첫 시험이야 이러면 긴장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변수들에 대비를 탄탄하게 잘 해놔야 돼요. 그래서 개포고 동일한 양식으로 그 시험지를 보는데 그 OMR까지도 작성해보고 서술형 그 두 문항까지도 꼼꼼하게 작성하도록 개포고 대비반에서는 그거에 맞춤형 시험을 본다. 그리고 그 안에서 스스로 시간 분배도 해보고 멘탈 관리도 해보고 뭐 이런 때, 이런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도 보는구나 이런 걸 느껴보는 게 사전에 되게 도움이 된다가 첫 번째 시간 부족의 솔루션이고요.
이제 두 번째, 이게 문제가 큰 것 같아요. 이제 온전히 이해를 못한 경우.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 그냥 암기로, 그냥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뭐 판별식은 0이다 뭐 이렇게만 푸는 경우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근데 강의식 학원의 대부분의 수업들이 사실 일방적 전달이잖아요. 지금 저처럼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고등 과정에선 저는 이게 상위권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수업이 다른 강사분들의 수업과 가장 큰 다른 점, 그러니까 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학생 눈높이에 맞는 제대로 된 개념 설명이에요. 뭐 개념 뭐 중요하다 얘기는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제가 지금 대치에서 많이 오면서 지켜보면서 봤을 때는 대치에서는 되게 당연시하고 넘어가는 개념들이 많아요. 아이들이 너무 일찍부터 선행도 많이 했고 이런 거에 포커싱이 되어 있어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런 기본 개념까지도 이해를 시키려고 하거든요. 이런 조건이 나왔을 때 이거는 뭐 x는 2에 대해 대칭이야. 그냥 이렇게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이게 왜 그런지 이해를 시킵니다. 그래야 장기 기억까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거를 적용을 해서 대표 문제 하는 것까지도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기본 개념 잡아가는 게 공수 1에서 공수 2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게, 뒤에 이제 함수, 특히 함수 단원 같은 거는 대치에서는 아이들이 당연히 이건 알 거야 라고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기본 개념까지 탄탄하게 잡혀야 나중에 고3까지 갔을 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저의 수업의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문제를 난이도별로 구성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일방적 수업과 저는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린 건데, 개념 설명을 하고 이제 각 유형의 대표 문제를 앞에서 제가 풀어줘요. 근데 이게 이해가 안 된 학생부터 이게 완벽하게 이해돼서 심화 문제를 풀어야 하는 학생까지 편차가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학교별에서는 또 편차가 더 커요. 제가 예전에 중대부고반을 했을 때도 제가 1등급부터 한 5, 6등급까지도 다 끌고 이끌고 쭉 갔는데 학생 수를 많이, 그런 경우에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 문제, 해당 문제당 난이도를 한 3단계 정도로 나눠놔요. 그리고서 제가 대표 문제를 풀고 이제 해봐 하고 가만히 여기 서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돌아다니거든요. 저랑 조교쌤이랑. 돌아다니면서 이게 이해가 안 된 친구는 다시 설명을 해주거나, 심화 문제를 푸는 경우는 사실 살짝 힌트만 줘도 본인이 스스로 풀어볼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본인 걸로 만드는 시간을 저는 줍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보통 강의식 수업을 하면 참 강사가 옆에서 열심히 하는 거 팔짱 끼고 그냥 눈으로만 이해하고 아 그래 이해됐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막상 스스로 다 풀어봐야지 하면 하나도 못 푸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그런 시간까지도 갖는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업 중에도 저 절대 강단 앞에 있지 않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학생들 사실 파악하는 게 정말 쉬워요. 저랑 조교쌤이랑 그렇게 파악을 하고, 제가 조교를 뽑을 때도 정말 뭐 흔한 프린트 뽑는 거 그런 잡무 하나도 안 줘요. 그리고선 애초에 면접을 볼 때도 그냥 학생들 하나하나 케어해 주세요. 애들한테만 포커싱을 해주세요 라고 하고 강사 조교를 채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꼼꼼한 개별 케어 이런 게 완벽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계산 실수예요. 이 부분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푸는 방법 알았는데 답이 안 나오면 그 과정을 누가 알아줍니까? 사실 점수가 잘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답까지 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을 간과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스스로 계산해서 답까지 구하는 거, 특히 평소 실수를 줄여야 되거든요. 평소에 실수를 하는데 긴장되는 시험장에서 실수를 안 할 리가 없어요. 그리고 특히 뭐 오답 같은 거 할 때 학생들 다 그냥 뭐 제가 시험 보고 나서 해설을 해주면 답만 적고 세모하고 이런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저는 제가 해설해주고 그걸 싹 지웁니다. 지우고 새 종이를 주면서 이제 너가 여기다가 너의 힘으로 답까지 내서 풀어봐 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식으로 풀이까지 완벽하게 하는 거. 그냥 막 새로운 거 계속 알고 하는 것보다 아는 문제, 봤던 문제 안 틀리는 게 일단 첫 번째가 돼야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개포고 시험 뭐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그리고 그 대비를 어떻게 할 거고 저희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저희 수업은 이제 개포고 시험 스타일에 맞게 뭐 문항의 완벽한 이해, 그리고 그 프린트 변형 뭐 이런 것까지도 꼼꼼하게 보는 거, 거기에 플러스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 학생들을 개별적으로 뭐 편차랑 상관없이 누구든 뭐 숙제 같은 것도 제가 개별적으로 많이 다 다르게 내줘요. 학생들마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마다 필요한 것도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순발력 있게 수업을 잘하는 강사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런 수업을 하고 싶은 학생이라면 저랑 아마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제 수업은 수요일, 일요일 진행이 되고요. 수요일은 6시, 일요일은 1시 반부터 진행이 돼요. 클리닉은 수업 앞뒤로 아마 진행이 될 것 같고요. 3월 5일 수요일 개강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개포고 수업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를 소개를 조금 해드리면, 단 한 명도 포기하지 않고 완벽하게 이해시키는 강의라고 했는데, 일단 저는 학생들과의 관계를 되게 중요시해요. 감사하게도 아이들도 저를 되게 좋아해주기도 하고, 저도 아이들을 막 발렌타인데이 이런 것도 초콜릿 하나하나 포장해주고 이럴 정도로 애정을 되게 많이 갖고 수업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수학을 안 좋아하고 싫어하는 친구들도, 저랑 지금 저희 반 학생들도 하루에 10문제 매일 인증하기 막 이런 거 카톡 사진 찍어서 보내고 이런 거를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뭐 수학은 누구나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지만 좀 즐겁게 그래도 학원 다녀보겠다 하는 친구들 정말 저랑 잘 맞을 것 같고, 뭐 특히 개포고 반 학교별 반에 가장 큰 걱정하시는 게 편차가 크지 않나요? 일 텐데 제가 말씀드렸 개별적으로 시키는 거에서 무엇보다 정말 자신이 있어요. 실제 이제 중대부고반을 할 때도 그 친구들 다 이끌고 1학년, 2학년 쭉 끌고 갔어요. 1등급부터 진짜 5, 6등급까지 다 같이 끌고 갔기 때문에 그런 개별 케어 완벽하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반도 그렇지만 여러분들 다 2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점 열심히 공부하셔서 첫 중간고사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개포고반 많이 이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